주원 이렇게 싸우란 말이야, 싸울 때.
와, 진짜 찐따 같다.
나 지금 머리 흔들고 있어, 주먹질 하면서?
<laughs> 옆에 가서 따라하면서 따라하는데 <laughs> 저 새끼 뭐야? <laughs> 저 새끼 뭐야? 개찐따 같다 진짜.
아직도 하고 있어? 아직도 따라해, 나?
어, 저기 가고 있잖아.
<laughs> 여기 봐봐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다 들고 가요.
네.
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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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
잘가.
아씨, 뭐 나도 한참 멀었잖아. 나 바로 앞인 줄 알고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 나 뒤지겠다.
쟤라도 죽여, 쟤라도 죽여. 너 못 먹어. 쏘잖아. 오른쪽에도 있네. 뭐해, 쟤. <laughs> 뭐야?
<laughs> 이거 실화냐?
미쳤다. 와,
이거 실화이신 분?
미쳤다.